중세 유럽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장면이 있죠. 바로 마녀 사냥입니다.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날며 악마와 계약한 마녀. 하지만 현실 속 마녀들은 그런 초자연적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들은 사회가 만들어낸 희생양이었죠. 모든 시작은 14세기 중반 유럽을 휩쓴 흑사병이었습니다. 불과 몇 년 사이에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사라졌습니다. 마을은 순식간에 공동묘지가 되었고 농장은 버려졌으며 장터는 텅 비었습니다. 살아남은 농민들의 몸값은 오히려 치솟았지만 귀족과 영주들의 분노와 불안은 폭발했습니다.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죠. 왜 이런 재앙이 닥친 걸까? 눈에 보이지 않는 병보다 더 무서운 건 바로 이유 없는 공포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공포를 대신할 누군가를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 표적이 된 건 사회의 약자였습니다. 혼자 사는 과부, 약초로 병을 고치던 여성, 남들과 조금 다른 삶을 살던 사람들. 평소엔 그냥 특별한 존재였지만 흑사병 이후에는 모두 악마와 손잡은 마녀로 둔갑했습니다. 가축이 죽으면 그녀들 탓, 흉작이 나면 그녀들 때문. 사람들은 불안할수록 더 쉽게 누군가를 희생양 삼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자들은 마녀 사냥을 돈벌이 수단으로 활용하기 시작했죠. 마녀로 지목되면 재산은 고스란히 교회나 영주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가난한 이들은 이웃을 고발하고 그 대가로 재산 일부를 챙겼습니다. 심지어 고문 전문가들은 사람들의 비명을 마녀의 자백으로 바꾸며 돈을 벌었습니다. 마녀 사냥은 종교적 광기를 넘어선 하나의 산업이 되어버린 겁니다. 재판은 더 황당했습니다. 물에 던져 가라앉으면 무죄, 떠오르면 유죄. 결국 살아남아도 불속으로, 죽어도 해방은 없었습니다. 고문에 못 이겨 내가 마녀다라고 자백하면 바로 화형이 기다리고 있었죠. 결국 마녀 사냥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었습니다. 흑사병 이후 무너진 사회가 불안을 해소하고 권력자들이 탐욕을 채우기 위해 만들어낸 비극적인 제도였습니다. 무지, 공포, 탐욕이 뒤엉켜 수많은 사람이 희생된 겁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고요? 위기가 닥칠 때마다 사회는 늘 새로운 마녀를 만들어 왔습니다. 누군가를 탓하고 희생양을 세우고 불안을 해소하려 하죠. 그래서 마녀 사냥은 단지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반복될 수 있는 경고장이죠.